시월 십일일 말씀의 실재. 성령님께는 이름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많은 사람들은 신격의 세 번째 분인 성령님께 이름이 없거나 성령이 그분의 이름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성령님께는 이름이 있습니다. 성령은 그분의 이름이 아니라 그분의 성품에 대한 설명입니다. 성령이 그분의 이름이라고 말하는 것은 당신의 이름을 인간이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인간은 당신의 개인적 이름이 아닙니다. 따라서 그분을 성령이라고 부르는 것은 그분의 이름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더 명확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아버지께도 이름이 있습니다. 아버지는 이름이 아니라 호칭입니다. 예를 들어 당신의 생물학적 아버지의 이름은 아빠가 아닙니다. 아빠나 아버지는 개인적 정체성이 아닌 지위, 하는 일, 역할만을 설명합니다. 마찬가지로 성령님은 그분의 인격, 역할 또는 지위에 대한 설명을 넘어서는 이름을 가지시며 그 이름은 예수입니다. 다시 읽겠습니다. 성령님은 그분의 인격, 역할 또는 지위에 대한 설명을 넘어서는 이름을 가지시며 그 이름은 예수입니다. 성령님은 예수 이름에 반응하십니다. 이 사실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령님께서 무언가를 하시기 원한다면 성령님, 이것을 혹은 저것을 해주세요라고 말하지 마십시오. 그렇게 말하는 것은 의미가 없습니다. 성경 어디에도 우리가 성령님께 무언가를 해달라고 말해야 한다고 말한 곳이 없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성령님은 예수 이름에 반응하여 움직이시고 일하십니다. 당신이 예수 이름을 부르면 성령님께서 예수님의 임재를 나타내십니다. 예수님은 현재 보좌에 앉아 계시고 승천하신 이후로 계속 그곳에 머물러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 이름을 부르면 성령님께서 역사하십니다. 아버지도 동일합니다. 아버지께서는 예수 이름에 반응하십니다. 예수 이름은 신격의 이름입니다. 오늘의 본문 구절을 기억해 보십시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이 명령을 수행하면서 사도들은 사람들에게 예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었습니다. 우리도 오늘날 동일한 일을 합니다. 할렐루야! 성경은 예수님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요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오늘 이 진리의 유익을 누리십시오. 당신이 예수 이름을 부를 때 성령님을 통해 예수님의 임재와 능력이 나타납니다. 할렐루야! 말씀에 근거하여 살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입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빌립보서 이 장 구 절 십일 절. 이름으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골로새서 일 장 십육, 십구 절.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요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예수 이름에 있는 권세에 대한 계시에 감사드립니다. 예수 이름을 부를 때 성령님의 임재가 내 삶에서 활성화되어 신성한 개입과 기적을 가져옵니다. 나는 매일 승리하며 살아가며 하늘의 기쁨이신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하시고 그분의 이름을 통해 성령님의 영광과 권세를 경험합니다. 아멘. 한 번 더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예수 이름에 있는 권세에 대한 계시에 감사드립니다. 예수 이름을 부를 때 성령님의 임재가 내 삶에서 활성화되어 신성한 개입과 기적을 가져옵니다. 나는 매일 승리하며 살아가며 하늘의 기쁨이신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하시고 그분의 이름을 통해 성령님의 영광과 권세를 경험합니다. 아멘. 치유 고백기도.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성취된 일입니다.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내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주님, 나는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사시는 동안 두루 다니시며 말씀을 가르치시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시며 많은 사람들에게 있던 질병을 고치셨습니다. 나는 예수님께서 지금도 동일하심을 믿기 때문에 내가 아플 때 예수님께서 나를 고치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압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나의 생명이며 그 말씀은 내 육체의 치유를 가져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나의 생명이며 그 말씀은 내 육체의 치유를 가져옵니다. 말씀 안에 치유의 능력이 있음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눈에서 떼지 않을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내 심령 깊은 곳에 심고 지키겠습니다. 아버지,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눈에서 떼지 않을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내 심령 깊은 곳에 심고 지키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으심으로 내가 나은 것을 감사드립니다. 나는 보이는 것으로 살지 않고 믿음으로 행합니다. 나는 질병으로 인한 모든 증상을 예수 이름으로 거절합니다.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나를 치유하심에 감사드리며 나의 건강을 지켜주심을 감사합니다. 나는 내 몸에 있는 질병이나 통증을 거절합니다. 그것들은 더 이상 내 몸에 머무를 수 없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생명과 능력으로 충만합니다. 나는 하나님이 주시는 신유로 말미암아 건강하게 오래 삽니다. 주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예수님은 나를 모든 질병의 저주로부터 해방하셨습니다. 나는 주님의 말씀으로 내 몸의 모든 증상들을 내어 쫓습니다. 내 몸과 영과 혼 안에는 영생이 흐르고 있습니다. 내 몸과 영과 혼 안에는 영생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떤 질병도 그 영생 안에 존재할 수 없음을 선포합니다. 내 몸의 약한 부분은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은 채찍에 맞으셨고 나는 그것을 믿음으로 치유받습니다. 예수님은 채찍에 맞으셨고 나는 그것을 믿음으로 치유받습니다.